주말의 열기가 채 가시지 않은 서울의 심장부, 젊음과 문화의 용광로인 홍대거리. 이곳은 언제나 예측 불가능한 에너지로 들끓는 곳이며 수많은 인파와 끊임없이 터져나오는 플래시 세례가 일상인 곳이다. 바로 그 주말, 홍대의 한복판에서 예정된 한 방송 프로그램의 야외 녹화는 단순한 촬영을 넘어 한편의 드라마틱한 서사의 서막을 열고 있었다. 그 중심에는 현대 트로트의 황태자, 부드러운 카리스마의 소유자 강문경이 있었다. 제작진은 프로그램의 흥행을 위해 극도의 보안을 유지했다. 촬영 장소와 시간은 마지막 순간까지 철저히 비밀에 붙여졌다. 이는 인파가 몰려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고 프로그램의 신선함을 유지하기 위한 전략이었다. 그러나 그들의 예상은 보기 좋게 빗나갔다. 강문경이라는 이름이 가진 파급력은 그들의 상상을 초월했다. 소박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로 현장의 모습을 드러낸 강문경. 그가 차에서 내리는 순간 마치 거대한 자석에 쇳가루가 이끌리듯 홍대 거리를 가득 메운 행인들과 팬들의 시선이 일제히 그에게로 향했다. 누군가 강문경이다 라고 외치는 순간 그 외침은 순식간에 거대한 함성으로 증폭되어 홍대 전체를 뒤흔들었다. 불과 몇 분 만에 촬영장 주변은 발 디딜 틈 없는 인산인해를 이루었다. 수백, 아니 수천 명에 가까운 인파가 몰려들면서 현장은 순식간에 통제 불능의 상태로 빠져들었다. 강문경의 매력은 단지 잘생긴 외모나 뛰어난 노래 실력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의 깊고 차분한 목소리는 듣는 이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힘이 있으며 무대 위에서의 겸손하고 진중한 태도는 그에게 믿고 듣는 가수라는 신뢰를 안겨주었다. 특히 그는 트로트라는 전통 장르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젊은 세대에게까지 그 매력을 전파한 선구자적 인물이다. 기성세대의 전유물로 여겨지던 트로트를 십 대, 이십 대의 플레이리스트에 올려놓은 그의 공로는 실로 지대하다. 그렇기에 그의 등장은 단순한 연예인의 출연이 아닌 한 시대의 아이콘이 강림한 것과도 같은 충격파를 던졌다. 제작진과 경호원들은 필사적으로 질서 유지를 위해 고군분투했다. 뒤로 물러서 주세요. 안전거리를 확보해 주십시오. 라는 외침은 팬들의 열광적인 함성 속에 묻혀 허공으로 흩어졌다. 팬들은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에서 그의 모습을 보고 그의 목소리를 담기 위해 앞으로, 앞으로 밀려들었다. 그 열기는 사랑이었지만 동시에 위험한 혼돈을 잉태하고 있었다. 강문경은 몰려든 팬들에게 감사의 미소를 보내면서도 노래를 부르는 내내 그의 시선은 불안하게 흔들리는 군중을 향해 있었다. 그는 프로페셔널하게 촬영에 임했지만 그의 마음 한구석에는 팬들의 안전에 대한 우려가 깊게 자리 잡고 있었다.
바로 그때였다. 군중의 거대한 압력에 이기지 못한 한 젊은 여성 팬이 중심을 잃고 그대로 앞으로 쓰러지는 아찔한 상황이 발생했다. 악! 하는 짧은 비명은 거대한 함성에 파묻혔고 그녀의 모습은 순식간에 인파 속으로 사라졌다. 수많은 인파 속에서 일어난 작은 사고였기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조차 인지하지 못했다. 카메라는 여전히 감미로운 목소리로 노래하는 강문경의 얼굴을 비추고 있었다. 이대로라면 그저 수많은 해프닝 중 하나로 묻힐 수도 있는 순간이었다. 그러나 강문경은 달랐다. 무대 조명과 수많은 카메라 렌즈가 자신을 향하고 있는 그 순간에도 그의 시선은 단 한순간도 팬들을 떠나지 않았다. 노래에 집중하면서도 주변을 끊임없이 살피던 그의 눈에 인파 속에서 한 팬이 쓰러지는 그 찰나의 순간이 정확하게 포착된 것이다. 그의 얼굴에서 부드러운 미소가 순식간에 사라졌다. 대신 날카로운 우려와 놀라움이 그의 표정을 스쳐 지나갔다. 그는 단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부르던 노래를 멈췄다. 갑작스러운 음악 중단에 현장의 모든 소음이 순간적으로 멎었다. 무슨 영문인지 모르는 팬들과 제작진의 시선이 모두 그에게로 쏠렸다. 강문경은 마이크를 쥔 채 쓰러진 팬이 있는 쪽을 향해 다급하게 손짓했다. 그의 눈빛은 개인 경호팀과 조수에게 당장 가서 그녀를 도와 라고 외치고 있었다. 그 카리스마 넘치는 무언의 명령에 조수는 즉시 상황을 파악하고 인파를 헤치며 달려갔다. 그는 마치 파도를 가르는 구조선처럼 군중 속으로 몸을 던져 팬에게 접근했고 그녀의 상태를 확인한 뒤 안전한 곳으로 부축해 이동시켰다. 강문경의 행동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그는 팬이 안전하게 이동하는 것을 확인한 후에야 비로소 굳은 표정을 풀고 마이크를 다시 입으로 가져갔다. 하지만 그의 입에서 나온 것은 다음 노래가 아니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의 얼굴에는 깊은 우려와 미안함이 가득했다. 여러분, 즐거워하시는 것도 좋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입니다. 제발 서로 조금씩만 뒤로 물러서서 공간을 확보해주세요. 다치시는 분이 있으면 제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는 마이크를 통해 홍대거리 전체에 울려 퍼졌다. 화려한 스타가 아닌 한 사람의 안전을 진심으로 걱정하는 인간 강문경의 모습이었다.
그의 말에 팬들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네 라고 외치며 스스로 질서를 잡기 시작했다. 서로를 밀치던 손길은 멈췄고 앞사람과의 간격을 벌려주는 배려가 그 자리를 채웠다. 한 사람의 진심이 수천 명의 마음을 움직인 기적과도 같은 순간이었다. 이 모든 과정은 현장에 있던 한 시민의 스마트폰에 고스란히 담겼고 영상은 홍대 강문경 인성이라는 제목으로 에스엔에스를 통해 삽시간에 퍼져나갔다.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온라인은 그야말로 폭발했다. 강문경에 대한 찬사가 쉴 새 없이 쏟아졌다. 한 네티즌은 인스타그램 댓글을 통해 실력파 가수인 줄만 알았는데 마음은 더 명품이다. 노래를 멈추고 팬을 먼저 챙기는 모습에 눈물이 났다. 저런 작은 행동 하나가 진짜 그 사람의 품격을 보여주는 것이라며 감동을 표했다. 또 다른 트위터 이용자는 무대 불빛과 함성에 취해 자신을 잊기 쉬운 게 연예인인데 강문경은 혼돈 속에서도 팬 한 사람 한 사람을 보고 있었다. 저게 진짜 별이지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의 오랜 팬들은 이번 행동이 전혀 놀랍지 않다는 반응을 보였다. 원래부터 팬들을 끔찍이 아끼는 팬바보로 유명했다. 이전 공연에서도 날씨가 너무 덥다며 관객들 건강부터 챙기느라 공연을 잠시 중단한 적도 있다는 증언들이 이어지며 그의 한결같은 인간미를 증명했다. 강문경의 이야기는 단순한 우발적 사건 속 아름다운 행동을 넘어 이 시대가 요구하는 진정한 스타의 자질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진다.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서 아티스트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는 그의 노래 실력이나 춤 솜씨보다 더 깊은 프로페셔널리즘과 인간성을 드러낸다. 팬들의 사랑으로 빛나는 별이라면 그 빛으로 팬들의 안전을 먼저 비추어야 한다는 당연한 진리를 강문경은 자신의 행동으로 똑똑히 증명해 보였다. 그날 홍대에서 멈춘 것은 잠시의 녹화였지만 그가 보여준 인간적인 품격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재생될 것이다.